반갑다. 갓냥이잉 킹순이다.
킹늘은 말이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칠일의 업데이트 내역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피브이피 경쟁전 시즌 칠이 오픈되었답니다. 그에 따라 피브이피 관련된 자잘한 벨페도 같이 행해졌어요. 그리고 어제 갑자기 이슈가 된 거죠? 아르곤 섬에서 대량의 카드 경험치를 반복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걸 막았어요. 과연 막기만 하고 끝날지, 그렇게 대량으로 획득한 사람들에 대한 제재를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다음은 신규 상품 소식이에요. 크리스탈을 현금으로 사는 분들에겐 사실상 필수 상품이죠. 삼천육백 크리스탈 투 플러스 원, 이천 크리스탈 투 플러스 원 상품이 추가되었어요. 그럼 사실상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신규 이벤트를 볼까요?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던 로아온의 일정이 공개되었어요. 이번 로아온 썸머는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 십육 시에 열릴 예정이라고 해요.
저는 그날의 약속이 이미 잡혀 있어서 잘하면 라이브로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흑흑.
그리고 언제나 하는 룰렛 이벤트, 헬로 썸머 룰렛이 시작되었어요. 보상도 늘 하던 것들과 비슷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캐릭터 생성 가능 수치 변경에 대해 알아봐요. 이번에 대상이 된 건 실리안과 카제로스, 아브렐슈드, 카단이랍니다. 실리안과 카제로스는 생성 불가에서 제한 없음으로, 아브렐슈드와 카단은 제한 없음에서 천으로 변경되었답니다. 실리안과 카제로스의 캐릭터를 생성하고 싶었던 육뉴비분들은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나저나 말인데요. 로아온 예고와 함께 제대로 된 큐 앤 에이 질문을 받을 줄 알았는데 설마 저번 아크라시아 설문톡톡이 끝은 아니겠죠?
에이 설마요? 믿고 있을게요. 삼대장 아찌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